거의 무조건 잡힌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slipstream을 빨아주면서 마헨레브, 자, 이거를 <laughs> 저 돼지 새끼를 과연 잡을 수 있을까? What the fuck is kilometer? 이거를 저지할 수 있을지? 저분 이 분 십 초 구팔일보다 빠르면 진출이에요. 지금 커트라인이 이 분 십 초 구팔일이에요. 아, 근데 웃긴 게 커트라인이 이 분 십 초 구팔일이긴 한데 일 등 폴은 이 분 팔 초인가 그래요. 차이가 많이 나. 은근히. 다 같은 차였잖아. 일 등 이 분 팔 초. 그 다음에 야, 잠깐만. 영 점 영영삼 초 차이로 폴이 갈렸는데? 와, 뭐냐 이거? <laughs> 작년 모나코 그랑프리 qualifying을 리마인드 시키는. 야, 이게 정말 치열했네요. 이제 보니까. <laughs> 영 점 영영삼 초 차이. 이 분 십 초, 이 분 십 초. 다 이 분 십 초네. 다 이 분 십 초. 이 분 십 초가 아니면 그냥 의미가 없네요. 이 분 십일 점 공육칠이 떨어졌으니까 애초에. 이거, 이게를 믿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왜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 님들? 잠시만. 어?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뭐야 대체? 뭔 일이 있던 겁니까 대체? 결정이 났거든요. 새벽, 블랙카우, 비질, 레드벨벳, 써니데이, 우섭, 마헨, 하우테이스트. 자, 이렇게 엔트리한테 성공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빡센 qualifying이었는데 전부 다 이 분 십 초대 찍으면서 입성하는데 성공했고요. 그럼 이제 각자 자기 차 골라가지고 일단은 갈릴레이 시바 새끼가 천문대로 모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죽었네요. 벤틀리가 많은데요 이번에? 벤틀리 세 대? 네 대? 벤틀리 네 대? <laughs> 아니 그 정도인가? 아니 막 나 이렇게 이게 막 제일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는데. 일단은 첫 번째 저귤라, 유일한 저귤라 보라색으로 이렇게 딱 십오 문역 때 잠깐 보였던 그라울러, 비스토 그라울러. 아, 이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 <laughs> 진짜 어, 나 이거 꺼내는 순간 약간 좀 뭐라 뭐지? 싶었는데 역시나 또 다른 파라고날, 파라고날 두 대 이렇게 엔트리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텐에프 이렇게 딱 준비해 있습니다. wide body 아니고요. wide body는 밴이고 일반 텐에프는 가능하니까 엔트리 해준 모습이고, 그 다음에 아, 리볼터 이걸 진짜 끌고 올 줄은 몰랐는데 이거를 밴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지만 그냥 결국 밴 안 했거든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게 육중한 대형 세단이라서 거동이 말도 안 되게 불편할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파라고날 두 대입니다. 핑크색이랑 그 다음에 레이싱 사양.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레이스, 아, 로스산토스 토우게 대회 비질과 블랙카우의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고날의 미러전. 자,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바로 시작하네요. 아무래도 이게 채팅 delay가 없다 보니까 처음에 치고 나가는 것은 일단 블랙카우, 블랙카우 그 뒤에는 비질이 일단은 쫓아오고 있는데 어, 영 일단은 쫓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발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블랙카우의 파란색 파라고날. 자, 그리고 이제 다운힐은 다 내려왔고 이제 슬슬 오른쪽으로 우회전, 급한 우회전을 보여야 할 텐데요. 아, 아주 브레이크를 착실하게 밟아주면서 안코스를 확실하게 먹어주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엄청난 요철이 있어서 저렇게 튕겨 나갈 수 있거든요. 아, 하지만 그런 실수하지 않고 일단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한 비질이 아니고 블랙하우. 자, 그리고 연속 슬라럼 구간. 매연도 못 맡아보고 끝날 것 같은데요, 저 사람은? 어떻게 된 거죠 대체? 오케이, 더블 에이펙스 코너 잘 통과해준 모습이고, 진짜 마지막 다운힐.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알 것 같긴 한데 아직 몰라요. 알 것 같긴 하지만. 어? 아, 안 찍힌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아, 자, 이러면 레이스는 어이구, 다소 싱겁게 일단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어디 보자. 하우테스트는 저길라, 그리고 레드벨벳 파로날. 자, 지금 에프 원 키 누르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시작 신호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녹화 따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에프 원 키 누르시고 그러면은 시작! 자, 출발했습니다. 아, 약간 오케이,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이건 뭐 점프 스타트라고 보기는 애매하니까 일단은 먼저 앞서 나가는 거는 인코스를 차지했던 레드벨벳의 핑크색 파라고날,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 보라색 오셀럿 저길라가 일단은 뒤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안쪽으로 아예 잔디 깊숙으로 깊숙이 들어오면서 일단은 따라가지고 있는데 약간의 슬립이 일어나면서 조금 손해를 본 하우테스트. 자, 그리고 이어 급한 우회전 코너 그리고 잘 넘겨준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갈릴리 천문대 그 직전에 있는데 여기 약간 어 깊숙이 밟으면은 큰일 나죠. 근데 레드벨벳 여기서 실수를 하고 맙니다. 아, 저기 이게 하, 차량 하중 이동이 되는데 그 와중에 연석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 이거를 돌려차기를 해버리는 <laughs> 레드벨벳 어, 방금 코너에서 실수하고 하우테스트 중등자까지 흔들어버리면서 지금 앞서 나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사실 기다려, 이거 기다려줬다고 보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후, 이후에 난 이제 그린 미스는 어, 이런, 이런 것도 그렇고요. 하우테스트 어때 <laughs> 컨트롤 미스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하지 않는 걸로 하고요.
보이긴 합니다. 보이긴 해요. 지금.
지금 보이긴 하는데 레드벨벳은 당연한 소리지만 레드벨벳은 기다려줄 생각이 아, 일도 없습니다.
아, 슈퍼인이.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이기려면은 정말 기적이 필요하겠어요. 아, 아이고 이럴 수가.
이거는 이거는 오프로더가 아니에요. 이건 베이그런트가 아닙니다. 아 <laughs> 그래도 잘, 이거 근데 뭐 욕하시면 안 됩니다. 당연한 소리지만 이거 여기 입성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상당한 실력자라는 거기 때문에. 아, 오케이. 그러면은 레이스는 레드벨벳의 승리로. 내리막 좌회전 코너 더블 에이펙스. 아, 오케이. 두 번째 에이펙스는 약간 못 찍으면서 살짝 아쉽게 됐고요. 이거는 기적을 발휘해야겠는데요. 기적을 발휘해야 하지만 새벽은 그런 거 없습니다. 너무나도 침착하게 결승점을 통과하고 써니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아무튼 마지막 예선 마헨과 우섭의 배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헨 우섭이 리볼터를 골랐네요. <laughs> 아, 이거 정말 맞는 선택일까 의심되긴 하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라고날이 지금 예선 지배하고 있거든요. 토우게를 가볼게요. 한번 스타트 신호 드렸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마헨레브 정말 전통의 강호라고 있는 파라고날 이 회차 토우게 때부터 꾸준히 모습을 드러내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영국산 스포츠카. 그에 비해 우섭은 사장님들 타고 다니는 우베르마크트 리볼터를 끌고 왔어요. 아니 사장님, <laughs> 아니 사장님, 아니 괜찮으신가? 이거 좀 그런데요. 어. 리볼터로 이걸, 아, 이걸 이렇게 커팅해서, 아, 근데 이게 뭔가 전략이 있어요. 그냥 얕보면 안 됩니다. 뭔가 전략이 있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풀이건 뭐건 뭔가 쇼트컷 같은 걸 개발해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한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차가 풀이 들어가면은 아, 이렇게 조금 느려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들어가네요. 왠지 모르겠네. 여기는 못 뚫린다 이거. 여기는 못 뚫는다 이거 같아요. 뭔가 모종의 테스트를 거친 것 같죠? 아무래도. 네. 아, 근데 좀 좁혀지고 있습니다. 효과가 있어요. 효과가 나옵니다. 지금 아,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거거든요. 이 몸무게가 거의 이 톤에 가까운 이 돼지 새끼를 데리고 파라고나를 쫓아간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지금 마헨은 적잖이 당황스러울 겁니다. 아니 저런 뚱땡이가 어떻게 쫓아오는 거냐 지금. 아, 지금 거의 엉덩이 뒤에 붙었는데 이거는 추월 각만 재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어택 한번 시도해봤지만 전조등으로 위협을 줬지만, 아, 역시 우섭의 차에 이제 육십만 몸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약간은 밖에 나갔던 리볼터고요. 다시 직선 구간. 하지만 여기서는 catch-up이 걸릴 겁니다. 다시 라이트 껐어요. 우선 라이트 껐습니다. 아, 근데 이거 차를 <laughs> 차가 하얀색이라서 이거 라이트 끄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어쨌든 라이트를 껐고 지금 블라인드 어택으로 지금 시도할 참인 것 같습니다. 마헨 레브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좌회전 코너. 여기는 catch-up이 엄청나게 크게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를 얼마나 잘 대처하는지 그게 또 관전 포인트인데요. 이거는 이 정도 차이면 이건 무조건 잡힙니다. 무조건 catch-up이랑 slipstream 이런 걸 고려한다면은 거의 무조건 잡힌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slipstream을 빨아주면서 마헨레브, 자, 이거를 <laughs> 저 돼지 새끼를 과연 잡을 수 있을까? What the fuck is kilometer? 이거를 저지할 수 있을지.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구간. 여기서부터는 서로 찡구면은 페널티 들어간다는 점. 자, 안쪽으로 찔러보는데요. 근데 이거는 잘 생각이 됩니다. 이거 몸무게가 이 톤이잖아요. 이거 들이받으면은 본인이 되리어 황천길로 갈 수 있어요. 약간의 bump and run 시도해봤지만 그딴 걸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역시 우섭이 탄 오베락트 리볼터. 아, 계속해서 지금 인사이드를 먹어주고 방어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거는 살짝의 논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섭은 약간 뒤로 처진 상태. 자, 그리고 약간 슬라이드를 했는데 이거 오 초 페널티가 만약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다면은 최선을 다해 들어와야겠죠. 오 초 안에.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리볼터가 좀 불편한 구간인데 일단 잘 넘겨주고 있어요. 그리고 레이스는 일단은 마헨레브의 파로나리 이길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건 아무래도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간발의 차이로 우섭이 들어온 모습. 자, 일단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사 분 이십칠 초 이삼사. 그리고 리볼터는 사 분 이십구 점 일팔육을 기록하면서 레이스는 일단 마무리되었는데요.